아, 화장도 안 지우고. 아니, 어제 갑자기 너무 취하고 싶었던 거지. 뭔지 모르겠어. 객기를 부렸어, 객기를. 혼자 술 먹으려고 하다가 제 친구들이랑 연락해가지고. 근데 먹어도 먹어도 안 취하는 거지. 그래서 아, 술 안 취하는데 이러면서 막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면서 술 먹고 막 이러다가 어느 순간에 훅 가가지고 아침에 눈 뜨니까 집에서 이제 화장도 안 지우고 옷은 다 벗어가지고 바닥에 다 던져놓고 잠깐 깨서 해장하고 뭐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벌써 5시군. 근데 오늘 저녁에 집에 오기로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아, 왜 그랬지. 지금 되게 옛날 백수 시절 생각난다. 거의 맨날 맨날 파티하고 집에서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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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자. 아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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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어. 아고 멋있어. 아이고 예뻐. 귀여워. 에이 귀여워. 으이그 귀여워. 으이그 귀여워. 아, 죽겠다. 또또 왕왕왕. 이렇게 귀여워서 어떡할래? 귀여워서 어떡하실래요? 이거 언제까지 클 거야, 임자야? 아, 너 너무 있잖아. 이제 나 하고 싶은 말이 있어. 너 너무 컸어. <laughs> 저희 임자가요, 엄청 컸어요. 얼굴이 작아서 작은 줄 알았죠? 진짜 커요. 진짜 커. 아무튼 저는 손님 맞을 준비를 하러 가볼게요. 오늘 오기로 한 친구가 아, 뭔가 언니 집 가면 언니 드레스 입고 있을 것 같아. 진짜 킹 받을 것 같아 이래가지고 드레스를 입어볼까 해요. 열받을 것 같아. 열받게 해주는 게 인지상정. 잠옷 안 챙겨가도 되죠? 라고 하길래 잠옷도 준비를 해주려고 해요. 너무 재밌겠잖아. 누가 눈을 그렇게 뜨래. 집에서 보는 거기 때문에 화장은 안 할 거예요. 아, 드레스를 골라볼까? 여기 제 행거인데요. 사실 임자가 다 떨어뜨려가지고 옷들은 거의 다 바닥에 다 이것도 예쁘고 얘도 예쁘고 하, 진짜 얘도 예쁘고 이것도 예쁜데 아예 그냥 흰색으로 입을까? 더 열받게? 쌩얼에 흰색 원피스라 굉장히 열받을 것 같은데 이걸로 입을게요. 한 명은 아주 반바지를 극혐하기 때문에 한 명은 좀 조그만하기 때문에. 근데 사실 여기 이 잠옷들도 다 내가 선물 받은 잠옷들이고 우리 집에 있는 잠옷이라고는 이거밖에 없으니 양도를 하겠어. 우리 집에 잠옷이 이거 아니면 슬립밖에 없는데 슬립을 줄 순 없잖아. name tag을 붙여주고 싶은데 제 눈에 보이는 메모지는 이거밖에 없어서 아, 아니다. 이름 말고 별명으로 적어야겠다. <laughs> 한 명 별명이 지랄이거든요.
아, 진짜 도라이 같아. 이렇게 손님 맞을 준비가 다 되었어요. 방금 또 연락으로 드레스 입었냐고 연락이 와서 날 너무 도발하잖아. 입고 기다리고 있는 중.
이러고 나 이 언니.
내가 책임지라 했지.
아 진짜 말아주는 것 같아. 나 반바지 안 입으니까 내가 긴 바지 준비해줘.
긴 바지. 우리 집에는 긴 바지 잠옷이 저거밖에 없거든요.
난 핑크색 입을래.
하이!
아, 언니 너무 좋다.
야, 인자.
진짜야.
밥 먹어.
뭐 안 낀다니까 막 하는 거 봐.
재밌는데?
와, 조율 한 1시간에 앞머리 다 잡아뜯고 싶어.
언니가 그림 그린 거 어딨어요?
고기.
이렇게 가려놓으면 돼요, 안 돼요?
그거
근데 우리 같이 로고를 고민하는 거 어때요?
지금?
아 맞다, 언니 이어폰 가져옴.
아니, 나
이걸로 그릴 순 있거든?
응.
아 근데 아이패드로 그림 잘 그린 사람 신기해. 야, 다 잊지 마.
어디다?
다 잊지 로고. 그 그린 거야 언니?
언니 차라리 그냥 일반 글씨체에 그러면은 여기에 하나 들어가고 점 몇 개 이렇게 달면은 그냥 그게 로고야. 응, 근데 지금 하지 맙시다.
대출 주도권을 당신에게로. 대출을 내 맘대로.
아, 진짜 너무 좋아.
아, 내가 뭘. 과일 먹을래?
응. 진짜 시큰해.
사과랑 천도복숭아 있어. 복숭아?
아, 뭐하네?
아 이쁘다.
그거 아직 덜 익었어.
언니는 그걸로 책잡이에요? 아니면
언니 잘 자른다. 잘 익은 건 쏙 빠지는 거 알죠, 언니?
그리고
잘 익은 건 쏙 빠지는 거 알죠, 언니? 잘 익은 건 쏙 빠지는 거 알죠, 언니?
저렇게 놀린다고?
아 마음에 들었나 봐 멘트가?
잘 익은 건 쏙 빠지는 거 알죠, 언니?
취한 거 같아. 언니 그냥 기절시켜서 잠재고 우리 둘이 게임이나 할까?
아니, 너도 기절해. 그러면서 나보고 지금. <laughs> 자기도 맨날 술 먹으면서.
이 향 냄새 나니까 앉아서 과일 먹으니까 명절 같아.
처럼 7장 나눠주고 이렇게 먹는 건가? 낼 게 없으면?
저게 적혀있지 않을까?
그거 아니야? 근데 읽으면 안 돼?
네.
그냥 너가 이해해서 한마디 말해줘.
<laughs> 존나 얌생이네. 그냥 먼저 젠가부터 할까?
한번
뭐? 이 주사기가
응.
주사기?
주사기를 3개로 돌려야 되는데 왜?
어? 낼 수 있는 카드가 손에 있어도 카드를 내지 않을 수 있대.
아니면은 둘이 한 명이 합의해서 먹어.
막 이렇게 주사기를 던지잖아?
상상해, 제발. 아니 근데 존나 두서없이 그냥 시작.
안 보여.
숫자에서 6이 나오잖아? 그 6은 0으로 간주해.
왜요?
그렇대.
494.
다 육사겠지.
4가 잘 나온. 아, 6이야?
주사인데.
아.
두둥.
그냥 봐도 되는 거 아니야?
안 되지. 그냥 너가 딱 정하고 뽑아야지. 그러면 안 되지.
언니만 안 먹었죠.
잠깐만.
왜?
이거 6, 이건 0으로 한다고? 그럼 1?
응. 그럼 1 아니면 10.
1? 10. 응. 안 봤어.
봤잖아요.
나 진짜, 나 진짜.
보지 말라며요. <laughs> 얌생아. <laughs> 보지 말라며.
안 봤어.
아, 졸라 웃겨.
진짜 안 봤어.
나 10.
그러니까 보다가 나 10 바로 48 했잖아요.
아니, 아니야, 진짜.
응. 근데 또 해도 돼?
안 되지.
40. 아, 뭐 장난하나.
그냥 이렇게 하는 것도 뭐. 아니, 미안해. 좀
또 와르르 맨션 만들어 놓네.
근데 이거 애매한데 어떡해?
뭐가 애매?
뭐가 이래?
다 무너져야지.
근데 무너진 것도 이렇게 네 개.
언니,
응?
그냥 한번 불러보고 싶었어.
아이씨.
아, 여름방학 같아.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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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
싫어. 어머머.
어.
<laughs>